아, 이거 진짜 맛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민수 씨.
예, 예, 안녕하세요.
민수 씨 앉아요.
형님.
시사시. 어?
아, 형.
어.
야, 맛있다. 과메기 먹어라.
잘 지내지?
지금 제일 맛있어요 지금.
이따가 얘기 좀 해요.
여긴 진짜
어, 그래 뭐.
진짜 맛있어요.
편하게.
예.
하더라고.
아니, 여기 이런 데가 있는 거 처음 알았어.
너무 걱정하지 마.
야, 여기 왜 모르냐 너.
아, 그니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엄청 유명한.
저 진짜 돌아가고 싶단 말이에요.
너 응, 많이 먹자.
일단 육지 동물처럼 살아봐.
내가 어차피 먹자, 먹자.
예?
아니, 난 여기서 아까워.
형. 아, 그러니까.
여기서 먹어 그냥.
아, 제가 좀 걱정돼서.
아니야. 먹어.
아, 제가 지금 6개월째 지금 집을 못 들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필요 없구나.
영남에 좀 걱정하지 마. 내가 얘기 잘
바로바로 말해.
네?
걱정하지 마. 너가 막 원한다고 그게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어서 그래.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그 세계로 제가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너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방은 저쪽에 너무
너 어제 몇 시간 살았어?
네?
진짜 내가 과메기 비린 거 잘
내 말 안 듣고.
아니 무슨 말이에요?
따로 얘기하자.
기름기가 이게.
아, 그럼 그것만 말해줘. 그러니까 제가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김치.
돌아갈 수도 안 돌아갈 수도
김에다가
아니 형, 아니 그런 말 아니 형, 아니 그런 말 하지 마요.
다른 데로 갈 수도. 다른
그러니까 거기로 돌아갈 수 있냐고요.
어디로 돌아가고 싶은 건지.
아, 그러니까 아, 씨발 형!
돌아간다는 게 많잖아. 세상도 위로도 돌아가고.
뭐야?
씨!
무슨 일이야 지금?
아니.
욕을 갑자기.
아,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니. 그 얘기.
아니.
아니. 잘못 들었어.
민수 씨 식사하셨어요?
예. 아, 네네 먹었어요.
그래 같이 그래도 술 한잔 하시죠.
아, 네, 아니, 드세요.
우리도 진짜 오랜만에 만났어요. 다 모인 거. 할 일도 있고 처자식들도 가족들도 있고 하니까 송년 때 이렇게 모이기가 좀 힘들어. 영준 안 온대?
나 영준이 저녁에 들어가가지고. 재범이 형은
가게 마감하고 온다 그러는데 확실하게 확 달라고 안 줬어. 그냥 없다고 생각해.
아, 형 제주도 이번에 갔다 왔다며?
어? 괜찮았어?
아, 형님 진짜 와, 형님이 제주도 <clears throat> 제일 좋은 거 스위트룸 <clears throat> 구해주셨어.
아, 진짜? 맞아. 근데 나도 저번에 싱가포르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 예약해 주셔가지고 엄청 잘 갔다 왔어.
아, 가고 싶은 거 너네 잔다는데 뭐.
저도 미국 한 번만.
아, 간다 그러면 가는 거지.
혹시 뭐 가능하세요? 여건이 되시면 그러면 좀 부탁 좀 드려야 될것 같아요.
미국?
네, 미국.
아, 미국?
비행기 표까지는 안 되죠.
언젠데?
뭐 다음 달이나 바로
아, 다음 달은. 아, 다음.
재범이 온대요, 재범이.
아, 그래?
아, 지금 온대 지금. 다 들어왔대 지금.
이게 머리가 제일 맛있는
누구야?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어, 오세요.
아이고, 늦었습니다요. 늦었습니다. 아이고.
아, 오랜만.
아이, 곽 사장.
남용배. 혁재죠.
요즘 엄청 바쁘던데.
조정구. 아하.
아이, 어이, 참 이게.
야, 야, 얼굴 좋아졌다. 살 좀 찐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늦었습니다. 아, 나 다 봐요, 다 봐요.
피식대학 알지, 피식대학.
이제
잠깐만요. 누구세요?
아, 뭐 이거 내가 막 다 소개하면 되나?
아니, 혹시 모르세요?
네?
이 재범 형 아실 수도 있는데.
여기 지금 인플루언서 사장인데.
엄청 유명하지. 아니, 사전에 얘기를 해줬으면은 인스타로 한번 들어와가지고 이게 마팔 하면서 내 정보를 싹 알았을 텐데 말이야. <laughs> 아니 뭐 이런 거 찍어요, 이런 거 막 찍지 마요. 야, 좋아하는 거지 뭐. 야, 좋아하는 거지 뭐.
아, 멋있어. 하도.
아니 뭘 멋있어, 멋있기는 그냥 평소에 이러고 다니는 거지 뭐.
진짜 총각은 다르다. 총각은 달라.
확실히 결혼을 안 해가지고 애가 감각이 좋아. 여기 곽재범이라고 우리가 같이 어렸을 때부터 친구인데 성수동에 카페 있잖아.
네. 네.
요즘 그 MZ들 많이 가잖아, 성수동에. 카페 몇 개 하고 있어.
아, 그래요? 네.
아니 정구 형 왜 이렇게 말이 없어요?
뭐가?
아니, 형 제일 친한 형인데.
나 음식 맛있어서 그런데 지금.
아니 그래도 재범이 형이랑 제일 친한데.
이게 음식
아니 정구 형이 재범이 형이랑 제일 친해요. 그래도 둘이.
어렸을 때가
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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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해.
완전 단짝 친구잖아.
Friendly friendly. 어방대 어방대.
어방대가 뭐야?
어방대.
어방대가 뭐야?
대방어.
아,
젊게 삽시다.
아, 젊다, 젊다, 진짜.
젊게. 젊게
요즘 이거 쓰는 거야? 어방대?
어방대.
내가 만들었어.
너 만든 거야?
만들었어.
걔가 원래 얘가 연예인 했어야 되는데 맞지? 얘가 연예인 했어야 됐어.
아니 용남이 형이랑 재범이 형이 너무 웃겼어요.
아니 나는 아니 얘가 연예인 했어야
뭘 개그맨이야. 그냥.
연예인 아무나 하냐? 연예인을? 아유.
아 그래도 재밌잖아 재범이 형.
연예인 아 그래서 아무나 해?
너 뭐 인스타도 안 하더라 요즘?
다 바빠서 사업에 바쁜데 야 인스타 할 시간이 어디냐? 계속 일하고 사업 굴리고 직원 관리해야지.
그래, 일 열심히 하고.
야, 너 시간이 많나 보다.
둘이 앙숙이야 앙숙. 근데 베스트 프렌드.
아니 뭐 이게 좋네 이렇게 진지해.
아니 그냥 얘기하는 거야.
싸우는 게 아니에요.
네.
대방어의 초장 찍었으면 대추 대추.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저 형.
예.
그거 좀 안 하시면 안 돼요?
이 요즘 맥히는 거예요.
아 그게 요즘 MZ 세대들한테.
그럼 아니 내가 지금 막 하고 있는데 말 줄이는 게 이게 언젠가 먹힐 거라고.
그래?
과메기의 깻잎. 곽게.
곽게.
곽게 곽게.
근데 이 팔에는
아니 뭐 신의 가오 같은 거지 뭐. <laughs> 신의 가오 같은 거.
뭐라고요?
신의 가오.
아니, 근데 아 근데 저 문신이 너무 청소해서 그런데 이거 언제 하신 거예요?
문신이 아니고 그냥 나의 의지 이런 걸 담은 거예요. 이거 어릴 때 했어. 어릴 때 사업 막 시작할 때 돈 많이 벌게 해달라고.
아 그래요?
근데 그래도 재범이 형이 어릴 때 수완이 워낙 좋아가지고 어릴 때부터 차근차근
예. 아 그래요?
얘가 빨라 이런 패션이나 이런
아 뭐 이런 거 자랑해도 되나?
아 뭐요?
카페 7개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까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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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칠
진짜.
아, 말 걸지 마세요.
까칠 까칠이 까칠이.
저. 네.
형 뭐 봐?
아니 뭐 그냥.
야 정구 왜?
아, 저 형.
뭐가?
별로 안 친하세요?
네? 아 그냥 뭐 안 해요. 네.
예?
아, 오랜만이다.
안 해, 안.
아이고, 자, 오랜만입니다. 박수.
안 해요.
박수, 박수. 자.
그냥 안 해라고요.
야, 조정구.
예.
그냥 안 해라고요.
저.
조정구 한잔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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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유, 좋다.
내년에 잘 되라 너.
아유, 야, 나 지금 잘 되고 있는데 뭘 그런 얘기를 해.
내년에 잘 되라. 같은 새우끼리.
지금 계속 잘 되고 있는데.
내년에 잘 되라.
너도 잘 유지해라, 야.
아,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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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나도 형 보내줘.
뭐야, 뭔데?
너무 너무 웃지 마.
인스타?
너무 웃지 마. 아, 인스타 아니야.
인증샷.
체리 꼭지.
그 뭐야?
체리 꼭지.
그게 뭐야?
아, MZ들 다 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찍어 그냥. 내가 하면 트렌드야.
이거 이거 아닌가?
따라하면 돼. 그건 한참 됐지. 그거는 4년 전에 지났지.
그렇구나.
이게 뭐야.
아, 이거 너무 우리 지금
아, 너 너무 신나 보여, 안 돼.
왜?
아,
뭔
그냥
아니, 자연스럽게.
사진인데?
아, 그냥 자연스럽게. 예.
와이프한테 보내려고. 아, 형님 주세요. 조금만 주세요.
아니, 인사.
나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나 싫어하는데.
아, 형, 그러면은 형 빼고
아, 정구 없는 버전 하나 찍자.
나
한번 찍자.
아, 형.
형 잠깐 나가 있을래?
아, 형.
형, 아, 그냥 밑으로 앉아 있으면 될 것 같아.
아, 형. 아, 형.
왜, 뭔 일인데?
안 보이지?
아니, 이제 서준 엄마가 정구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럼 형, 나도 와이프한테 정구 형 없이
있어?
아, 형.
이렇게 형 나랑 저 입을 좀 맞추자.
어, 그래, 아, 그래, 어.
그러면 형도 넷이서 만났다고 얘기해줘.
어, 그래, 그래, 뭐야, 그래.
아, 근데 형. 아니, 사진은 왜 찍는 거예요?
알람처럼 계속 집에다 보내줘야 돼. 애기 엄마한테 안정감을 줘야지.
아, 그래도
내가 어디 허튼 짓 안 하고 댕긴다는 거 보여줘야지. 내가 허튼 짓 하고 있어요, 지금?
멋있다.
친구들이랑 같이 추억 나누고 있는데 그런 거를 계속 확인을
아, 예, 예.
안 추운데 냈어요.
시켜줘야 돼.
아, 예.
계속 꾸준하게. 안 그러면은 사랑이 떠나가.
네.
이거 그것도 봤어?
저 형님.
이것도 봤잖아.
나 카페 홍보는 안 할 거니까 좀 많이 찍어줘요.
예, 예, 예.
난 이미 돈
아,
<laughs>
아, 근데 형님.
울었대. 방금 울었잖아, 그때.
예, 형님 결혼하셨어요?
뭐요?
결혼하셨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잘 죽으라고 하지.
아니 이거 제대로
네?
안 할 건데.
사건의 진상을 제대로 못 들어가지고.
아,
여기 봐봐, 이게 지금 이게 사람이야 이게.
그때 아니야, 울었어, 정국.
얘가 얘 괜찮았다고.
응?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얼굴 이렇게 돼버린 거야 얘가 이제.
누구야, 나.
얘도 봐봐, 얘도.
누구야?
나의 아저씨지.
얘도 결혼하고 지금 완전히 아저씨 됐고, 얘는 돌아오고 나서
형은 총각이야. 야.
다음 주 일요일 날 7시 이후에 괜찮아?
시간 봐야 되는데?
민지랑 채령이라는 친구 있는데 모델
아, 시간 돼요.
아, 형.
모델 아니 난 얘가 너무 옛날부터 웃겨가지고 얘랑 가면 조금
아, 형.
뭐?
여자한테 든든한 건 있어.
몇 시에 가요?
아, 형. 아, 형.
몇 시에? 두 명이야.
아, 형, 형, 형. 정구 형. 형 저희랑 놀아요.
야, 재범이 잘 나가더라, 너.
아, 뭘 잘 나가 그냥.
왜?
너 차, 얘 차 바꿨잖아, 얘.
아이, 뭘 차는.
뭘로? 뭘로?
아, 뭘 차는 그냥 계속 개변하는 거야. 핸드폰 니네 2년에 한 번씩 바꾸지. 그런 거 같이 바꾸는 거야 차는.
뭘로 바꿨는데, 뭘로.
아, 뭐 자랑할 차도 아니야. 형 보고 있는데 부끄럽게 뭘 차 자랑을. 야, 나 니네가 하라고 하니까 엎드려 보여준다.
뭔데?
아, 그냥 이거 보면 니들 알 거야. 그냥 키만 봐도.
아니 재범이 형 바꾼 지 얼마?
뭐, 씨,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아니야, 그냥 끼야 끼.
우와, 뭐야?
우와. 아, 이거 BM
얘 어떻게
아, 이거 M 써 있잖아.
그거네.
M 써 있잖아.
아, M이구나.
그냥 야, 그냥 BMW면 사냐?
M.
M 써 있잖아. M 봐, M M.
아, 그러면은 재범이 형이랑 정구 형이랑 같은 BM이네.
뭘 같은 BM이지? <laughs> 장난하냐? 아예 라인이 다르고 껍데기만 같지.
와, 씨.
그리고 차 키를 이런 걸 세 개를 줘. 이런 거 세 개.
세 개 준다고?
이거 주지. 아유, 또 아이고 이게 시키니까 한다.
뭐야?
시키니까 자랑을. 나 이런 거 진짜 자랑하는 게 부끄러운 거야 사실.
뭔데?
형, 이게 엄청 좋은 거죠?
어, 그럼 카드.
뭐야?
아, 저
왜? 왜요?
재범님.
예. 아, 딱 카드 들고 있는데 왜 찍으려 그래?
혹시 부자세요?
아, 부자 아니지.
대단하다 진짜. 아니, 형 진짜 카페로 돈을 많이 벌었구나.
아, 그냥 먹고 살 정도. 나 혼자 그냥 그냥 새끼 먹을 정도.
내 카페가 돈 버는 건
예?
삼시세끼.
아닌데.
<laughs>
야, 그리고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우리가 열심히 살았으니까 못 본 거지.
아, 진짜 진짜 그럼.
그래, 그렇지.
야, 한번 짠은 해줘라.
그동안.
씨.
그래.
하잖아.
해.
손가락 왜 계속 치잖아.
아니,
왜 그래?
다 짠했는데 왜 그래?
왜 그래?
그래.
짠해. 다 짠해.
짠해, 짠해, 다
야, 그러지 말고,
짠해. 다 짠해.
짠해, 짠해, 짠해.
야, 너네 좋은 얘기,
아, 짠해. 아, 안 해.
했어. 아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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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안 해.
좋은 얘기 하자. 우리 서로 좋은 얘기 좀 하자.
진짜 좋은 얘기.
잘 됐어.
내가 영어 컴플렉스 있잖아요. 나 우리 서준이만큼은 영어는 그냥 쫙 할 수 있게 내가 할 거야.
서준이 이름 또 바꿨잖아.
아, 제이든, 제이든.
제이든?
응,
이든이라고 해줬어.
<laughs>
제이든, 제이든.
제이든.
<laughs> 정말 씨 이런 걸 얘기를 해.
아이, 그 잘된 일인데 뭐.
잘 됐어. 아, 뭐 영어냐.
그래, 그런 좋은 얘기 좀 하면 되지.
잘 된 건 잘 됐다고 얘기해야지.
그래.
우리 혁이도 이번에 승진했어, 승진.
아유.
리더 돼가지고.
또 연봉도 꽤 또 오르고 해가지고 아, 이제는 6,000원도 아니에요, 이제는.
아이씨. 이제 1억 5천이야?
아니, 이제 6,500원도.
어, 형 축하해요.
아, 형도 이번에 저거 7호점에 베이커리 새로 이름 냈던데? 베이커리 막
우리 게 인스타에 돌아가지고 머핀은 그냥 머핀이 아니라 여기다가 좀 민트를 위에 얹었더니 이게 이제 뭐 먹을 수 있냐 없냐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인스타에서 한번 쭉 돌고 그 뒤로 지금 엄청 잘 돼서 지금 8호점 얘기도 나오고 계속 나와.
어. 아, 아, 논쟁 그걸 약간 하는 거.
야, 얜 그게 문제가 아니야. 얘 지금 연예인들이 엄청 친해. 너 연예인들 많이 친하더라?
그럼. 아, 또 얘기하니까 보여주는 거야. 나 보여주려고 안 했다.
아, 보여줘봐.
아, 형, 아, 형님.
누구랑 친한데.
응?
안 보고 그냥 다음 넘어가.
아니, 한번 봐, 한번 봐.
아, 봐봐.
뭔데, 누군데, 누군데?
진짜. 민수 씨도 이러면서 인맥 쌓고 있는 거야. 연결시켜 달라고
아, 됐어요, 됐어요.
나왔으니까 봐.
하면서.
그냥 쳤어. 골프 쳤는데.
골프 쳤어?
어, 골프 쳤는데.
골프를 쳤어? 너 엄청 친한 거 아니야?
누군데? 누군데?
아,
아, 누군데요?
아, 누구?
혁수.
아,
보였어?
아, 진짜네요?
우와.
응.
누구,
요즘 진짜 뭐 그냥 우리 카페 단골인데, 아니 나랑
누구?
누구?
또 성이 똑같더라고. 그래서 우리 카페 자주 와.
누군데?
소화시킨다고 와서 커피 한 잔씩 하는데 곽튜브.
누군데?
어, 진짜네요?
곽튜브!
곽튜브.
곽튜브가 누구야?
어, 진짜네요?
우리 카페 단골.
곽튜브라고 있어, 요즘에 그 여행하는 유튜버인데 민수 씨 정도까지는 아닌데 엄청 유명해.
어.
아, 민수 씨만큼 유명하다.
아이, 유명하지.
그래.
진짜?
형 괜찮으세요?
어, 근데 우리 카페 단골이야.
괜찮으세요?
왜, 여기.
아, 희사 씨.
파스 드릴까요?
잠깐만, 이거 잠깐만.
물 한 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형, 뭐. 형!
잠깐만.
갖고 이래서.
아, 괜찮으세요?
괜찮아.
정구도 저기 뭐야 돈이 많잖아. 돈 좀.
정구가 무슨 좋은 일이 있어?
아! 정구 형 그 월세 살아. 요즘 부동산 시장 엄청 어려워서 대출이자 때문에 전세금 뭐 이런 거 힘들잖아. 근데 월세 살아가지고 오를 일도 없고. 아니 형 진짜 이거 자랑해. 난 요즘 좀 힘들거든. 근데 난 정구 형 너무 부러워가지고 아까 우리 한번 얘기했거든 다 같이 있을 때. 그래서 월세.
이 시기에는 되게 다행이야.
아, 이거 한다 이거.
좋게 생각해.
체리 꼭지라고 해야 돼.
체리 꼭지?
해봐.
체리 꼭지 이렇게.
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체리 꼭지. 형 이거 먹이는 거야?
아니, 낮에 들어가.
아이고 참. 방어. 야, 나 이게 맛있다 이거.
정구가 자꾸 들어요.
나 안 들어.
Noise canceling 좀 해주라.
야, 뭐 아무것도 안 듣고 있는데 뭔 얘기야?
귀가 아예 여기 내 입까지 왔던데?
나 그냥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나 얘기하다 네 귀 빠는 줄 알았다 지금.
나 지금 아무 얘기도 안 들었어.
아무 아귀도 안 둔다.
근데 정구는 내가
아, 그만해. 그거 싸우지 마.
여자 하나 소개시켜줄게.
아, 여보세요? 아, 네네네. 아, 만나고 있어요. 네. 아, 잠시만요.
형, 저 여자 미영 씨 뭐 하시는?
미영이. 아, 돈 진짜 잘 버는 친구인데 여잔데 지금 올해 46이거든.
괜찮네. 잘 어울리네 정구랑.
아, 형. 아, 형.
아니, 괜찮은 여자라 그래.
정구랑 잘 어울리네.
아니 나는 진짜 상관없는데.
예.
야, 어디가 46처럼 보이냐?
봐봐.
괜찮아. 진짜 괜찮아서 그래. 아니 내가 어울려서 어울리는 여자를 소개해줘.
잘 어울려.
형! 야, 네가 배울 수 있는 여자를 만나는 게 낫지.
좀 더 알아볼게. 좀.
형이 얘기해도 너는 가만히 있어. 네가 뭘 안다고.
나 알 거 알아.
갔다 오지도 못한 게.
어. 남용배.
왜?
이든이 용돈 좀 갖다 줘.
왜? 어? 아이씨, 뭔 소리야, 씨. 에이, 뭐?
많이는 못 줘.
에이, 됐어.
두 장 챙겼어.
아이.
<laughs> 아니 가다가 배고프면 한 장 먹고.
이래서 좋아, 이래서.
왜? 점점 빠져드나?
아, 형.
응.
아니, 죄송한데.
진짜.
깻잎 두 장 깨뚜.
아니 아니 제가 본 아저씨 중에 제일 아저씨 같아요.
왜? 난 젊겠어 사실. <laughs> 나 우리 카페 우리 손님들한테 나이 물어보면 다 30대 초반이라 그래.
예.
이런 거 술자리에서 이제
아니, 형.
깻잎 두 장 몰래 챙겨놓고선 그거 웃기다고 뭐 웃음바다 만드시려고 작전 많이 짜신 것 같은데.
어,
아이고, 내 배꼽이 어디 갔나.
그만해, 그만.
응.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갑자기 떠오르는 건데?
괜찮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 신경 쓰지 마. 응?
왜
왜?
아, 비서처럼 데리고 있는 애 저번에 있다 그랬잖아.
네.
아, 니네 주려고 와인 100년 넘은 거 샀는데 오래됐다고 버렸대.
100년 넘은 거?
괜찮아, 괜찮아.
뭐 하는 거야?
짠 하자. 이번에 짠 하자.
짠해.
한 번 하자.
아니 안 취했고.
짠해. 아, 짠해.
아, 형, 잠시만요.
어, 알았어.
아니 지금 내가 뭐 다른 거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아니 진짜 오랜만에 만났잖아요. 아니 용남이 형이랑 자주 만났는데.
뭐 때문에 저래?
아니 용남이 형 말고 이번에 재범이 형도 있고 황 형도 있고.
내 동생 좀 저기 그림이 좀 세.
아니 왜 그러냐고요.
저 정도면 도박하다 가는 거 아니야?
저 진짜 나 이해가 안 가서 그래요. 아니 약간 그냥 내가 집에
아, 형.
어쩌면 그까지 잘못이고.
들어가면 좋겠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알겠습니다.
아, 형.
아니 왜?
아, 형.
아니 3주 전에 제가 분명히 막 해놓은 건데 왜 그러는가? 아, 나 지금 안 취했다고요 지금.
형. 형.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아, 가면 되잖아요, 가면 되잖아요. 아, 간다고 말하잖아요.
형.
네, 네,
먼저 갈게.
갈게요. 네, 알겠어요.
진짜? 아니요.
와, 굴전 굴전. 나도 어디서 굴리진 않아.
아니. 아.
왜 그래?
아, 아니 저 죄송한데 먼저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형, 머리 괜찮아요?
아, 머리,
야, 형아, 나랑 있다고 얘기했어?
아, 있다고 얘기했는데 형이랑 뭐 맨날 보는데 또 계속 봐야 되냐고.
아, 우리 보는 거잖아, 거기서.
희원 형님이랑 재범이 형 이번에 오랜만에 봤다고도 얘기했는데
그럼 뭐 때문에 그런 거 하는 거야?
아, 야, 걔는 아주
그냥 이따 같이.
취했다고 막.
아, 걔 어렸을 때부터 승깔머리가 좀 더러웠어 진짜. 나 내 동생이지만 좀 승깔이 좀
아니, 얼굴.
아, 근데 그건 이제 얘기 좀 해라 진짜.
더러워.
아우,
너 집에 가는 거 맞아? 뭐 맞으러 가는 거 아니야?
아니 형 몰라 형. 결혼 안 해봤으니까 형 모르잖아.
알았어, 전화해.
아유.
안 할 거야. 평생 모를 거야.
형 진짜 오랜만에 봐서 몰라.
형아 가라 진짜.
걔는 미안, 미안해.
아, 다음에 다 내년에 봬요. 네, 건강하세요.
가.
네, 메리 크리스마스.
왜 애가 더 의기소침해졌어 결혼하고 나서.
아.
얘기 좀 해.
아, 야, 이미 출가 외인이야. 야, 걔 왜 그러냐 진짜.
아니, 걔 저쪽에선 안 그런데.
예?
아, 그러니까 사람이 여러 면이 있어. 그 친구도 그렇게 깐깐하지 않은 면이 있을 수 있다고.
아, 형.
아.
다른데?
아니, 아니야. 아이고, 야, 술 좀 마셔야겠다.
백호점
아니, 그 친구한테 내가 일 좀 해보라고.
왜?
비서?
응, 투자하라고 했거든. 해외 쪽에 땅을 하나 산대면서 마음대로 하라 그랬지.
어디서 샀는데요?
북극 쪽에 산대.
북극이요?
거기까지 샀어요 이제 땅을?
그걸 살 수가 있는 땅이야?
근데 왜요?
녹았대.
네?
괜찮은데 그 정도는 배우는
뭘 샀다는 거야?
빙하를 산 거야, 빙하.
거야, 배우는 거.
빙하를 샀다는 거지, 빙하를.
둘리 집을?
응. 야, 바로는 너 어떻게 바로 나오냐 그런 게.
아, 계속 모터를 돌리라니까.
민수 씨, 니 프로 봤을 때 어때?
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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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로.
바로 빙하가 나오잖아. 이런 거 어때? 네.
깜짝 놀랐을 거야. 몇 개 지금 적었지.
민수 씨 연결해 줘요.
응.
킹반인이잖아, 킹반인.
북극, 얼음, 둘리집, 둘리하우스, 둘하까지 가는 거야.
야, 송년회인데 재밌는 얘기 좀 하자.
재밌다.
응, 수지 엄마 왜? 응, 지금 황영이랑 재범이도 갖고. 아니 그 조수석에 있는 그 돈이 그게 아니 뭐냐면은 딴 게 아니고
맞아요.
어디가?
아니야. 아, 미안해. 여보 그게 비자금이 아니고 아니고.
형 어디 가요?
어.
이거 뭐 계산하기 싫어서 가는 거야? 뭐야 이거 지금?
야, 안 그래도 약속 있다고 얘기하고 하는데.
받아. 아니, 나도 전화 왔네. 어, 수진아.
어?
응. 어, 빨리 술 먹지. 응.
먹자 먹어.
예, 드셔 드릴까요? 예.
아니 아니 아니.
저 진짜 항상 존경하고 저는 진짜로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노력하려고.
하고. 아유 알아 나도.
형님 호텔에 제 우산 잠깐만 좀 몇 개만 좀 넣을 수 있어요? 거기.
아 근데 우산은 이게 호텔에 그 tone and manner라는 게 있잖아. 근데 갑자기 우산을 들고
가습기네, 가습기.
뭐예요 오늘?
나 뭐 니들하고 술 먹지.
아니 술 그만 먹고. 아니 내가 최근에 카페 손님으로 왔던 그 수진이라는 친구 있는데, 어, 형 알지 않아요? 인스타 마팔하고 있는 것 같던데?
누구야?
청담동.
아 이수진.
응. 응.
응 알지.
이 친구랑 같이 있다고 너무 오라고 하는데.
오 지금 어디?
갈래? 지금 청담.
응 가자.
나 술 안 먹었잖아. 내가 운전해서 가면 되지.
가면 되겠다.
그러면 문을 어떤 걸로 열어볼까요? <laughs> 가요 그럼 바로.
이거 충청 얼마지?
응.
가세요 그럼.
계산할게 계산.
저도 약속 있어가지고.
응.
예.
야야 정구야.
어, 그래 그래.
반가웠다. 야 너 술 먹었지?
어, 나도 약속 있어.
야 이거 대리 타고 와라.
아, 형.
응, 또 봐요.
계산할게.
예, 예, 형님, 예, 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형님.
어.
응.
가습기는 일단 보내봐.
응.
일단 보내 일단.
예, 알겠어요. 보낼게요, 형. 민수 오늘 뭐해요? 나랑 술 한잔 할래?